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오늘도 인터넷 예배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아버지의 영광이, 아버지의 은혜가, 아버지의 말씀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께 상달되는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한 주간도 주관하시고 승리할수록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에, 다 같이 새 찬송가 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인터넷 예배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아버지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령들에게, 심령들에게 아버지 임재하시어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족한 점 아버지 이 시간 채워주시옵시고 더한 믿음으로 아버지 향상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쓰러지고 주저앉고 방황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 강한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세계 모든 백성들이 많습니다. 하루속히 이 질병을, 악한 질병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아바 아바마지라 감사드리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세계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예배 시작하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모든 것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내려 주소서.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낭독하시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에, 오늘 드릴 말씀의 제목은 아브라함의 신앙 경외, 아브라함의 신앙 경외에 대해서 에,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의 깊은 신앙을 에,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경외라는 말은 하나님을 존경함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이 장의 사건은 장차 갈보리 제단에서 인류의 죄를 위해 흘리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일 절에 시험과 십이 절의 경외, 십사 절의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시험을 통과함으로써 경외의 신앙이 확인됐고 여호와 이레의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경외한 아브라함의 신앙은 첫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의 행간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신앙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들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드리라 하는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삼 일 동안 가야 할 칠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잃는 것에 대한 슬픔, 하나님의 언약이 이삭의 죽음으로 파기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간밤의 이 모든 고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날이 밝자 하나님의 말씀에 머뭇거리지 않고 순종합니다. 이런 모습이 경외의 신앙입니다.
경외한 아브라함의 신앙은 둘째는 무한 신뢰 그 자체였습니다. 오 절은 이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기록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제사를 드리고 함께 돌아오겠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아들을 살리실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앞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을 무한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외한 아브라함의 신앙은 셋째로 아낌없는 순종이었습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십육 절에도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 하나님 경외는 아낌없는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들까지도 드리는 아낌없는 순종이 하나님 경외입니다. 우리에게 아낌없는 순종은 어떤 것입니까? 교회를 위해 아낌없는 눈물로 기도하며 한 영혼을 위해 아낌없이 섬기는 모습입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바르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현장에 있다면 그것이 아낌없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아낌없이 순종하는 아브라함 앞에 여호와 이레의 현장을 만들어 가십니다. 이삭 대신에 숫양을, 숫양을 준비하셨고 아브라함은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고 선포합니다. 이 복을 우리 성도들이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조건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 아버지나 어머니께 할아버지가 정말 있었습니까? 고조 할아버지가, 증조 할아버지가 정말 살아계십니까? 우리는 뚝 떨어진 인간들이 아닙니까? 이렇게 할 때 어떻게, 어떻게 우리 부모님들은 생각하시겠습니까? 그거와 똑같습니다. 우리는 다 조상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뿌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눈으로 확인하지 못한다고 그것을, 그것을 의심하고 믿지 못한다면 세상 모든 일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러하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무조건 우리 아버지를 믿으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아버지께서는 좋은 길로, 올바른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참 좋은 인터넷 시청자 성도 모든 이들이 말씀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무한 신뢰하며 아낌없는 순종으로 여호와 이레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광고 시간입니다. 어, 꾸준히 N-NET 방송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총신 대전 캠퍼스 서병만 학장님을 비롯해서 어, 교수님, 학생 모두에게 감사드리며 또 최영일 장로님, 김미성 전도사님, 박연희 장로님, 필리핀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어, 우리 에, 박연희 장로 네 분, 에, 여러분 그분을 위해서 그분, 여러분께서도 기도해 주시고 더욱 건강하시고 더욱 축복받는 귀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기도 부탁드립니다. 에, 그리고 미국의 뉴욕에 있는 우리 법학 박사 송명원 박사님, 또 공인회계사, 또 변호사인 우리 송명원 박사님께 에, 감사드립니다. 늘 N-NET 방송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하시며 아낌없는 그 성원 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분들의 기도와 후원이 있었기에 지금 N-NET 방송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어, 시청자 성도 여러분, 에, 구독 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 주위 분들한테 에, N-NET 방송을 시청할 수 있도록 좀 전도해 주시고 어, 구독할 수 있도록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예, 이 시간은 헌금송 부르고 어, 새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자, 주께 드리자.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자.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다 같이 새 찬송가 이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이 시간 어, 새 찬송가 이백칠십 장 찬양하시고 주기도송으로 어, 기도 폐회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세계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 인도하심이 오늘도 인터넷 예배를 믿고 아멘하는 N-NET 시청자 성도 모든 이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에, 열심히 찬양하시고 기도하셔서 하나님께 상달되는 귀한, 그래서 축복받는, 응답받는 모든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